발전한 현대사회의 축구에서 팀 전술이 통하지 않을 때는 개인기량이 좋은 선수가 개인기로 선수를 제친다. 그 한 선수 때문에 수비는 한순간에 와르르 무너지게 되는데 보는 사람은 아주 즐겁지만 직접 당하게 되면 너무 빡칠 만한 개인기에 대해 알아보자. 사포는 레인보우 플릭이라고도 불리는 기술로서 초딩 시절 축구 좀 한다는 아이들이 무조건 연습하는 대표적인 개인기 중 하나이다. 공이 상대 수비수의 키를 넘겨 날아가게 하는 기술인데 이 기술에 당하면 빡쳐서 나도 모르게 파울을 하게 된다. 보는 사람은 즐겁지만 다행히 실용성은 그지 같다. 네이마르가 주로 사용하지만 자신도 당하면 빡쳐서 화부터 낸다. 알까기는 nutmeg으로 불리는 기술로서 사포와 함께 초딩 때 가장 먼저 배우는 개인기다. 그만큼 실용성이 있기 때문에 메시가 자주 사용하는 기술이기도 하다. 참고로 메시는 골키퍼한테도 알까기 한다. 팬텀 드리블은 실용적인 기술이다. 그러나 성공률이 높은 선수가 생각보다 없을 정도로 쉬워 보이지만 정말 어려운 기술 중 하나이다. 축구인들 사이에서 팬텀 드리블하면 대표적으로 메시와 라우드럽을 떠올리지만 결국 이수근의 팬텀 드리블이 최고였다고 말한다. 화려한 개인기에 농락당하면 당연히 빡치겠지만 여기 메시를 봐라. 사실 최고의 개인기는 역시 바디 페인팅이다. 얼마나 효율적이고 실용적인가. 실제로 이런 개인기에 농락당할 때 제일 굴욕감과 자괴감도 들었다. 마르세유 턴과 굉장히 흡사하나 몸을 한 바퀴 돌면서 직선으로 돌파하는 마르세유 턴과 달리 맥기디 스핀은 몸을 270도만 돌려서 직각으로 우회하는 기술이다. 아일랜드 테크니션 에이든 맥기디가 자주 사용해서 유명해진 기술로 리베리가 자주 사용하며 안정환의 시그니처인 안느턴도 비슷한 맥락이다. 공주위로 양쪽 다리 차례대로 원형을 그리며 페인트를 주어서 맞닥뜨린 상대 선수를 속이고 돌파를 시도하는 개인기다. 축구 황제 호나우도가 유행시킨 기술이며 우리나라에서는 이영표가 전성기 때 카푸를 제칠 정도로 잘 사용했다. 현역에서는 손흥민이 슛하기 전에 자주 사용하는 기술이기도 하다. 드리블 도중 상대방과 조우했을 때 한 발로 바깥 발 방향으로 모는 척하고 페인트를 주다가 다시 공을 안쪽 발 방향으로 회수하는 기술이다. 당해보면 깜짝 놀랄 정도로 난이도가 있는 기술이며 이 기술의 달인으로는 호나우지뉴가 있고 현역 선수로는 래시포드가 잘 사용하는 편이다. 드리블을 하는 도중 점프와 동시에 양다리를 직선으로 놓고 뒷발의 뒤꿈치로 가고 있던 방향에 반대로 공을 커트해 드리블 방향을 바꾸는 기술이다. 방향을 바꿔 수비수를 속이는데 실용적이며 이 기술을 가장 잘 사용하는 선수는 호날두이다.
상대방과 조우하고 있는 상황에서 한쪽 발을 공 앞에 내딛어 중심을 잡고 뒤쪽 발로 공을 몰면서 앞에 발과 꼬아 공을 꼬은 방향의 정반대쪽으로 보내 제치는 기술이다. 개인기 중에서 최고 난이도 기술 중 하나이며 호나우지뉴와 네이마르, 호아킨 산체스가 잘 사용했다. 드래그백 페렌츠 푸스카스가 처음 사용했으며 발로 공을 앞으로 끌었다가 뒤로 빼는 기술이다. 부스케츠의 시그니처 기술이기도 하며 최근에는 손흥민이 드래그백 이후 골도 넣었다. 나를 빡치게 하는 개인기에 대해 알아보았다. 호날두, 호나우디뇨, 네이마르처럼 화려함에 속아 빡치는 개인기도 있고 메시, 로벤처럼 알면서도 못 막아서 빡치는 개인기도 있다. 여러분들은 어떤 개인기에 당했을 때 제일 멘탈이 터지는가? 댓글로 달아보자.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축구인생 구독과 좋아요 부탁합니다.